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오늘은 와이프 환갑 여행으로 제주도에 2박 3일 여행을 가려고 김포공항에 나왔습니다. 코로나 정국에 2년 반 동안 해외도 못 가고 꼼짝 못 하다가 오늘 모처럼 이렇게 제주도 콧바람 쐬러 갑니다. 자, 오늘 또 2박 3일 동안 멋있는 영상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주공항에 가기 위하여 지금 여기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자, 김포공항에 우리가 타고 갈 아시아나 항공입니다. 자, 아시아나 항공기로, 자, 제주도로, 자, 환갑 여행을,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거 코로나 시대에 2년 반 동안 갇혀있던 마음을 한번 활짝 열고 또 마스크도 벗고 한번 힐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누라 환갑 여행으로, 자, 새롭게 또 힐링하면서 인생 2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난 영상 또 제주도의 멋있는 풍경을 함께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함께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드디어 이륙하고 있습니다. 하늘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륙했습니다. 아, 드디어 하늘로 올라왔습니다. 자, 드디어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제주공항에 지금 착륙하고 있습니다. 아, 제주공항에 착륙하였습니다. 드디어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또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하기 시에는 앞쪽부터 순서대로 내려주시고 하기 순서가 될 때까지 자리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제주특별자치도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한 특별 입도 절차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주 여행 시 방역 수칙을 준수하시고 발열, 기침 등 증상이 있는 경우 즉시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사랑과 낭만의 섬 제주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Jeju International Airport.
네, 제주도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제주도에 지금 도착. 여기가 용두암입니다. 용두암 해변. 해녀들이 물질한 해삼, 또 뿔소라 이런 걸 또 팔고 있네요. 청정 지역 용두암 해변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저게 용의 머리. 예, 용의 머리. 용의 머리 해서 용에 쭉 이렇게 뻗어서 용의 용두암입니다. 예, 예, 용두암. 예, 여기가 용두암 잠수 탈의장입니다. 아, 해녀들이 여기서 물질하고 옷도 갈아입고 하는 곳입니다. 자, 이거 뭐 해초도 잡아놨네. 자, 이렇게 어청계. 자, 이렇게 보관, 옷도 갈아입고 어구도 보관하는 곳. 네. 아, 여기가 용두암 잠수 탈의장. 네. 여기가 회도 보관하는 장소인가 보네. 아.